오늘 친구가 네가 방에 갇혔는데 딱 하나만 가지고 들어갈 수 있어. 그럼 뭘 가지고 싶어? 라고 묻더라고요. 음, 딱 하나. 저는 망설임 없이 그럼 돈이지 라고 했어요. 돈으로는 배달도 시켜 먹고 좋아하는 영화도 볼 수 있으니까요. 누군가 그럼 그렇게 살래? 라고 하면 한 번쯤 오, 그래! 하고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했어요. 아마 다른 분들도 배달도 시켜 먹고 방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나쁘지 않은데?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친구랑 헤어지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꼭 그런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제가 돈을 선택하게 되면 친구나 가족, 다른 곳을 갈 기회 등을 날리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아무것도 잃지 않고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 읽어볼 책은 해빙 잇 올이에요. 다들 시크릿이라고 한 번은 들어보셨죠? 성공의 비밀을 담은 책이라고들 많이 알고 있는 그 시크릿이요. 해빙 잇 올은 바로 그 시크릿 신드롬의 주인공, 끌어당김의 법칙의 창시자 존 아사라프가 쓴 책인데요. 시크릿이 간절히 바라기의 중요성을 말한다면 해빙 잇 올은 그 구체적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자는 가난한 이민자의 아들로 태어나 소매치기를 하며 거리의 문제아로 살았다고 해요. 그러다가 헬스클럽에서 우연히 엿들은 부자들의 담소를 들으며 꿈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에 대해 생각을 해요. 아무것도 없었던 존 아사라프는 부자들이 말했던 이기는 법칙을 생각하고 이를 실천하죠. 지금 그는 부동산, 인터넷 소프트웨어 등에서 수백만 달러 가치의 회사 다섯 개를 성장시킨 부자가 되었어요. 존 아사라프가 알려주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이기는 법칙. 오늘은 그중 삼 장인 돈을 벌기 위한 다섯 가지 선택지와 사 장 운에 맡기는 태도는 무책임하다고를 읽어드리려고 해요. 삼 장 돈을 벌기 위한 다섯 가지 선택지. 일 년 동안 번영하고 싶다면 씨를 키워라. 십 년 동안 번영하고 싶다면 나무를 키워라. 사는 동안 평생 번영하고 싶다면 자존감을 키워라. 중국 속담.
돈이란 정말로 무엇이고 돈을 버는 법칙은 무엇일까? 이것은 내가 좋아하는 주제 중 하나다. 왜냐하면 돈은 당신이 몇 가지만 바르게 하면 획득하기 쉽고 몇 가지를 잘못하면 당신에게서 영원히 빠져나갈 것이기 때문이다. 돈이라는 것이 존재하기 전 옛날에는 사람들이 거래할 때 물물 교환을 했다. 나중에 소와 같은 가축이 거래 수단이 되었다. 그런 방식은 소규모 공동체와 문화권에서 잘 운영되었지만 사회가 커지면서 소를 비롯한 가축을 데리고 먼 거리를 이동하기가 불편해졌다. 그래서 금속을 재련해 주화를 만들기 시작했다. 주화는 휴대하기가 쉬웠고 내구성이 뛰어났다. 초기의 주화 가운데는 소의 머리가 그려진 것들이 있었다. 사실 자본을 뜻하는 영어 단어 캐피탈은 머리라는 뜻의 라틴어 caput에서 왔다. 재산이 증가하자 주화는 비효율적이고 말이나 마차의 싣기가 너무 무거워져서 종이 화폐가 추가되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현장에서 큰 액수의 돈을 대신하는 신용장도 등장했다. 점점 더 많은 사람이 여행하게 되자 현금보다 가볍고 더욱 안전하다는 장점을 지닌 신용카드가 사용되기 시작했다. 가장 최근에는 인터넷을 통한 전자은행 거래가 놀랍게 발전해 컴퓨터 자판 한 번만 누르면 전 세계로 엄청난 액수의 돈이 이동한다. 그러면 돈이란 정확히 무엇인가? 돈은 하나의 아이디어고 아이디어는 전자기 에너지에 지나지 않는다. 지금쯤은 당신도 이해하고 있을 끌어당김의 법칙을 알면 돈을 끌어당기는 법칙도 알 수 있다. 돈을 벌기 위한 선택지. 돈을 버는 것과 관련해 다섯 가지 선택지가 있다. 하나, 당첨된다. 한 해에 이억 오천만 명의 사람 중에 약 스물다섯 명이 복권에 당첨된다. 나는 당신의 재정을 복권 당첨 번호에 걸라고 추천하지 않는다. 통계에 의하면 복권에 당첨된 사람 중 팔십오 퍼센트가 얼마 안가 그 돈을 다 잃는다. 둘째, 훔친다. 당연히 그 대가는 매우 비싸다. 잡히면 결국 감옥에 갈 것이기 때문이고 잡힐 확률도 매우 높다. 따라서 돈을 훔치는 것은 좋은 선택지가 아니다. 셋째, 우연히 발견한다. 기꺼이 단언하는데 돈을 우연히 발견할 가능성은 복권에 당첨될 가능성과 같다. 넷째, 상속받는다. 당신의 가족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지만 나의 가족의 경우 이 선택지는 기대할 만하지 못하다. 당신에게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내게 남은 유일한 선택지는 돈을 버는 것이다. 그 말은 돈을 버는 법칙들을 이해하는 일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뜻이다.
자신의 가치 평가하기. 자신에게 물어야 할 첫 번째 질문은 다음과 같다. 내가 돈을 많이 벌 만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가? 정직하게 말해 내가 아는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번 사람들은 조금의 의심도 없이 자신이 그만한 자격이 있다고 믿는다. 만일 당신이 돈을 벌 만한 자격이 자신에게 없다고 생각한다면 먼저 당신의 자격 수준을 높이고 변명 수준은 낮춰야 한다. 내가 말하는 변명 수준이란 당신이 돈을 벌지 못하고 갖지 못한 이유에 대한 모든 핑계를 의미한다. 충분히 영리하고 잘하지 못한다거나 충분히 모른다고 투덜대기를 그만두고 자신의 가치를 보아야 할 때다. 당신이 자기 자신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는다면 돈은 절대로 당신에게 끌려오지 않는다. 당신은 빠르게 돈을 물리치는 셈이고 다른 사람들도 당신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는다. 나의 회사에서는 공짜로 제공하는 게 별로 없다. 공짜는 식객만 끌어당긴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내가 나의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기 위해 들인 그 많은 노력과 시간을 내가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그것을 가치 있게 보겠는가? 내가 그 수준으로 진동시키지 않는다면 나의 고객이 무엇하러 그렇게 하겠는가? 나는 지난 이십오 년간 나 자신이 배우는데 사비로 오십만 달러 이상을 투자했다. 돈을 벌고 지키는 법과 우주의 법칙들, 뇌를 비롯해 많은 것을 배우기 위해 자문을 받고 책을 읽고 전 세계를 다녔다. 나는 탁월해지기 위해서 지나치다고 할 만큼의 돈을 썼기 때문에 나의 시간에 많은 가치를 부여한다. 즉, 시간당 천오백 달러의 가치를 매긴다. 어떤 사람들은 터무니없다고 말할지 모른다. 그러면 나는, 나는 그 이상의 가치를 만듭니다. 라고 말한다. 나는 한 시간 강연으로 오만에서 십오만 달러 이상을 벌고 있으므로 확실히 내 시간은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믿는다. 우주에서 돈은 일종의 종인식이라는 것을 갖는다. 이 용어는 당신의 정보와 생산물, 서비스의 가치를 인정하는 사람들이 그만한 재산이 있을 경우 그에 맞게 큰 돈을 지불한다는 것을 뜻한다. 재정적 페르소나. 우리는 각기 페르소나를 갖고 있다. 페르소나는 가면을 뜻하는 그리스어 단어에서 왔다. 우리는 돈의 얼굴 또는 게임의 얼굴 같은 온갖 종류의 다양한 가면을 쓴다. 더 많은 돈을 끌어당기기 위해서 당신은 재정적 페르소나를 즉시 바꿔야 한다. 당신이 원하는 소득을 이미 얻고 있는 사람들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며 처신해야 한다.
도널드 트럼프를 생각해보라. 한 가지 관점에서, 즉 폐허에서 성공을 이뤄낸 탁월함의 관점에서 그처럼 나의 관심을 끄는 사람은 없다. 트럼프는 구억 달러의 빚을 졌는데 마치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게임의 얼굴을 유지했다. 분명 그는 채권자들의 격분한 전화와 방문을 받았을 테지만 억만장자의 페르소나를 계속 유지했다. 그 주변의 세계가 무너지는 동안에도 얼굴의 가면을 계속 지켰다. 정확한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의 가면은 오만한 분위기와 확신을 만들어내 사람들은 그와 함께 사업을 하고 싶어 했다. 당신의 재정적 페르소나를 바꾸는 최선의 방법 중 하나는 지금 당장은 거짓일지 모르지만 확신하고 있는 어떤 것을 믿는 일이다. 당신은 새로운 페르소나를 비의식적 마음에 새기면 그 페르소나가 강력해지고 비상한다는 내용을 앞에서 배웠다. 외부 세계가 내면의 이미지와 일치하게 될 것이다. 더 많은 돈을 끌어당기고 벌기 위한 공식 몇 가지가 있다. 첫째, 자존감 페르소나 진동을 즉시 조화롭게 하라. 둘째, 당신의 새 자존감 진동을 통해 자격 수준을 높여라. 셋째, 재정적 페르소나를 즉시 바꿔라. 당신이 원하는 소득을 이미 올리고 있는 사람처럼 걷고 말하고 행동하라. 처음에는 어색하게 느껴질 것이다. 약 이십오 년 전에 나는 토미 홉킨스라는 강사가 다음과 같이 하는 말을 들었다. 그것을 달성할 때까지 그렇게 된 척하라. 나는 뇌를 공부하기 전엔 그 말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 홉킨스의 말은 당신의 잠재의식은 차이를 모르므로 당신이 충분히 오래 그렇게 된 척하면 결국 그렇게 된다는 뜻이었다. 아마 당신 안에서 어느 정도 저항감이 들 수도 있다. 머릿속에서 작은 목소리가 반박할 것이다. 하지만 너는 백만장자가 아니야. 그만한 돈을 벌지 못하잖아. 왜 계속 그렇게 말하는 거야? 왜 그런 식으로 처신하는 거야? 나는 당신에게 단지 그런 식으로 행동하고 돈을 낭비하라고 제안하는 게 아니다. 다만 영화배우 짐 캐리나 바브라 스트라이샌드가 했고 나 역시도 했던 것을 해보라고 권하는 것이다. 삼 년 전에 나는 새 회사에서 나의 가치가 일억 달러가 되기를 원해 나 스스로 그 액수를 적은 수표를 주머니에 넣고 다녔다. 주머니에 손을 넣을 때마다 나의 뇌에 전기 메시지를 보냈다. 그리고 나의 페르소나와 내가 투자하는 시간, 행동하는 방식, 조사하고 연구하는 방식 모두를 그것에 맞추고 일치시켰다.
시장에서 당신이 더 많은 돈을 벌기에 걸맞은 진동과 걸맞은 페르소나, 걸맞은 신념을 갖게 되면, 그리고 당신은 상속을 받거나 우연히 발견하거나 훔치거나 복권에 당첨되지 않을 것을 이해한다면 의문이 생길 것이다. 과연 돈을 버는 법칙이란 무엇일까? 법칙이 있어야 한다. 만일 다른 사람들도 모두 돈을 번다면 어떻게 당신이 더 많은 돈을 버는 것과 자신을 조화시키고 필요한 기술을 개발하겠는가? 돈 버는 법칙. 당신은 앞에서 돈은 하나의 아이디어라는 사실을 배웠다. 이제 그 개념에서 한 발 더 나아가 당연한 결론을 덧붙이겠다. 당신은 시장에 내놓는 서비스와 가치에 직접 비례해 돈을 받는다. 당신이 더 많은 서비스와 가치를 더 많은 사람에게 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낸다면 사람들은 돈이라 불리는 초록색의 작은 종이를 당신과 교환할 것이다. 더 많은 돈을 벌려면 다음의 세 가지를 자문해봐야 한다. 당신의 상품 또는 서비스가 시장에 필요한가? 당신에게 생각할 거리로 두 가지 상품, 훌라후프와 애완돌을 제시하겠다. 당신이 기억 못할 경우에 대비해 설명하자면 훌라후프는 허리에 두른 다음 엉덩이를 조금 움직여 빙빙 돌리는 기구다. 애완돌은 말 그대로 돌인데 상자에 멋지게 담아 훌륭하게 광고해 수백만 개가 팔렸다. 훌라후프나 애완돌에 필요가 있었을까? 물론 없었다. 그러나 당신의 상품이나 서비스에 필요가 있다면 두 번째 질문으로 이동하라. 둘째, 당신의 상품 또는 서비스는 얼마나 좋고 얼마나 독특한가? 당신과 동일하거나 비슷한 상품 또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당신의 것은 품질 면에서 얼마나 좋고 얼마나 독특한가? 만일 절대적으로 독특하고 희귀하며 고품질이라면 가치는 올라간다. 그래서 유능한 뇌 전문 외과 의사처럼 전문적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은 큰 돈을 요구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런 기술을 가졌고 또 그 기술에 매우 능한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이다. 셋째, 당신은 상품 또는 서비스를 광고하고 파는 능력이 얼마나 좋은가? 당신의 상품 또는 서비스를 지역, 국가, 전 세계에 홍보하고 팔아서 수익을 창출하는 능력은 이 문제에서 가장 중대한 부분이다. 더 많은 돈을 벌려면 당신은 홍보와 판매의 대가가 되든 아니면 팀 내에 그런 사람을 두어야 한다. 만일 보통 수준의 상품이나 서비스에 보통 수준의 홍보 판매 기술을 갖고 있다면 당신은 보통 수준으로 또는 보통 이하로 수익을 올릴 것이다. 당신의 경쟁자 중 구십오 퍼센트가 역시 보통 수준일 것이기 때문이다.
그 보통 수준의 집단이 그 범주 내의 상품 또는 서비스를 통한 전체 수익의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를 나눠 가질 것이다. 경쟁자의 나머지 오 퍼센트, 곧 돈을 버는 법칙을 아는 사람들이 나머지 수익을 전부 긁어갈 것이다. 특별히 언급하는데 당신이 꼭 회사의 홍보 또는 판매 전문가가 될 필요는 없지만 주변에 그런 전문 기술을 지닌 사람들로 팀을 구성해 두어야 한다. 사 장. 운에 맡기는 태도는 무책임하다고? 너무 많은 신과 너무 많은 교리가 있고 너무 많은 길이 구불구불 나 있다. 단지 친절이라는 기술만이 이 슬픈 세상에 필요한 전부인데 말이다. 엘라 휠러 윌콕스. 열일곱 살의 한 청년은 많은 것을 기대했다. 재능 있는 농구 선수였고 미국 대학체육협회에서 활동하며 착착 전진했다. 자신의 미래를 전부 계획했다. 전액 장학금을 받고 대학에 진학해 최고 운동선수가 되고 모든 게 계획대로 진행되면 프로 농구선수로 뛸 것이었다. 어쨌든 스카우트 담당자가 그에게 전부 가질 수 있다고 말했다. 어느 일요일 오후, 청년은 친구가 마치 인디애나폴리스 오백 자동차 경주로에서처럼 신나게 모는 자동차를 같이 타고 가고 있었다. 쇼핑센터 주차장 부근을 달리는데 갑자기 친구가 자동차를 제어하지 못했다. 차는 한두 번 공중제비를 넘은 다음 십오 피트 아래 배수로로 떨어졌다. 청년에게는 슬로우 모션처럼 느껴졌지만 그 모든 일은 순식간에 일어났다. 다치지 않은 운전자는 뒷창문으로 빠져나와 명백히 다쳐 의식을 거의 잃은 친구를 돌아봤다. 친구는 운전자보다 몸집이 훨씬 커서 작은 창을 통해 빼내기가 어려웠을 것이다. 어쨌든 운전자는 친구를 차에서 빼냈다. 현장에 도착한 부모들은 두 청년 모두 죽었을 것이라 생각했다. 자동차는 완전히 부서졌다. 그러나 청년들은 쇼핑몰에서 발견되었다. 피를 흘리며 헤매다가 벤치에 앉아 도움을 기다리고 있었다. 경찰이 이어서 의사가 도착했다. 운전했던 청년은 경상을 입었지만 옆에 탔던 청년은 병원으로 이송되었다. 정밀검사 결과 청년은 갈비뼈와 쇄골, 다섯 번째 발허리뼈가 골절됐고 허리에 부상을 입었으며 왼쪽 다리의 신경과 근육이 손상되었다.
청년은 등 수술 일정이 잡히고 최소 두 달은 누워 있어야 했다. 그 다음에 천천히 다시 걷는 법을 배워야 했다. 한 번에 한두 걸음 이상을 걷게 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다. 당분간은 다시 농구를 하지 못할 것이었다. 장학금을 탈 가능성은 사라졌다. 마치 단 몇 시간 전 끼익 소리를 냈던 타이어가 모든 것을 싹 지워버린 듯 했다. 육 년간의 강도 높은 훈련의 결실을 보지 못했다. 그렇다면 그 청년의 삶은 끝났을까? 그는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었다. 그러나 차가 뒤집힐 때 그는 평온함을 느꼈다. 다행히도 그는 믿음 안에 감싸였다. 그는 그때 처음으로 자신을 돌봐주는 신을 전적으로 신뢰했다. 모든 것이 잘 풀리리라는 믿음을 갖기로 했다. 결코 뒤돌아보지 않았다. 자신을 생각하지 않았고 단지 소망했다. 그는 낙담하지 않았다. 나는 어떻게 그것을 확신할 수 있을까? 왜냐하면 그 청년이 바로 나였기 때문이다. 이것이 나의 명백한 첫 신앙 교훈으로 그때 이후 결코 버리지 않은 나의 사고방식을 굳혔다. 또한 나는 시간의 속성이 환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처음으로 직접 경험했다. 차가 뒤집힐 때 나는 뒤집히는 차와 나무들, 배수로 공포에 질린 친구의 얼굴을 볼 수 있을 정도로 모든 것의 속도가 늦춰졌다. 그 모든 일이 몇 초 만에 발생했음에도 내게는 마치 슬로우 모션 장면과 같았다. 그로 인해 나는 몸의 감각과 무엇이 실제이고 무엇이 인식되는 것인지에 대한 진지한 호기심이 생겼다. 운에 맡기고 해보다. 내가 모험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당신은 이미 알아챘을 것이다. 기꺼이 위험을 무릅쓰는 담대함은 나의 믿음에서 나온다. 물론 나는 행동에 옮기기에 앞서 신중을 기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나는 어떤 것이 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느끼면 잠재적 위험을 없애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한 다음 앞으로 돌진한다. 그런 행동 뒤에는 무슨 일이 생기든 문제가 되지 않고 괜찮을 거라는 믿음이 있다. 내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언제나 모든 게 마땅히 되어야 할 대로 진행되었다. 위험을 각오하고 돈을 걸지 않으면 많은 돈을 벌 수 없다. 감정을 걸지 않으면 깊이 있고 만족감을 주는 관계를 맺을 수 없다.
운동할 때 잠재적으로 다칠 위험을 무릅쓰지 않으면 정말로 건강해질 가능성이 없다. 당신의 꿈에 미치지 못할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면 결코 그 꿈에 다가갈 수 없다. 그런데 그것들이 정말로 모험일까? 아니면 단지 믿음의 행동일까? 나는 내 존재의 백 퍼센트를 우주에 맡긴다. 나의 삶과 죽음을 하나님께 맡긴다. 그러므로 다른 모든 것도 왜 맡기지 못하겠는가? 만일 하루하루 죽어가는 것을 두려워하기 시작하면 당신은 살 수 없을 것이다. 실패에 초점을 맞추면 결코 성공할 수 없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상처받을 것을 고정하면 절대로 사랑받는 느낌을 느낄 수 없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다. 이것은 단지 끌어당김의 법칙에 따른 것이다. 즉, 당신은 무엇이든 당신이 초점을 맞추는 것을 창조하게 된다. 이 책에서 배운 법칙들을 이해하고 최소한 그것과 조화를 이루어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나는 이 법칙들을 믿는다. 이 법칙들이 사실이라고 단순히 생각하는 게 아니라 사실임을 안다. 그 사실성을 입증하는 신뢰들을 끝도 없이 제시할 수 있다. 그러나 내 말을 믿는 것이나 거부하지 않는 것은 당신의 몫이다. 당신 스스로 시험해보라. 이 책은 당신이 여러 가지를 검토하고 스스로 선택하며 상상력을 발휘하게끔 격려할 목적으로 계획되었다. 이것이 실제라면 어떻게 하겠는가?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 얘기를 해준 사람이 실제로 조사하고 실제로 해봤는데 정말로 그대로 작동한다면 아마 나에게도 작동할 것이다. 나와 함께 이 믿음의 도약을 하길 강력히 권한다. 알맞은 자리를 믿어라. 믿음이 있다는 것은 아직 증거를 보지 못한 채로 믿는 것을 의미한다. 당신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믿음은 당신의 근원을 뭐라 부르든 상관없이 당신의 창조자, 보편지능, 신에 대한 것이다. 모든 일이 마땅한 대로 이루어지고 계속 그렇게 될 것을 완전히 신뢰하는 것이 궁극적 신념이자 신에 대한 믿음이다. 매우 분명한 이유에서 인간에게는 선택하는 능력이 주어졌다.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결과를 결정한다. 지구상의 다른 모든 창조물은 매우 제한적이고 미리 결정된 장소에 배치되어 있다. 그에 반해 당신은 자신에게 주어진 능력으로 자신의 운명을 함께 창조할 역량을 가진다.
꿈꾸는 삶을 성취하려면 먼저 자기 자신과 신에 대한 전적이고 명백한 믿음을 가져야 한다. 당신이 잘 될 때 믿음을 가져야 할 뿐만 아니라 낙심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특히 더 믿음이 필요하다. 논리적인 증거는 믿음을 낳지 못한다. 믿음은 알고 있는 영혼 안에 고요한 공간에서 나온다. 바로 그 공간이 위대함과 더욱 충만한 표현과 이해에 대해서 말해준다. 믿음은 주위를 둘러보고 진정으로 보며 들을 때에 나온다. 어린아이의 순수함과 사랑, 아름다움을 볼 때 나온다. 사랑에서, 그리고 사랑하는 것에서 나온다. 당신이 사는 동안 언제나 이와 같은 복을 받기를 바란다. 그것이 모두 가지는 것의 본질이므로. 사람이 만일 꿈에서 천국을 지나간다면, 그리고 그 보증으로 꽃 한 송이를 받는다면, 그의 영혼은 실제로 그곳에 있었다. 그런데 그가 잠이 깼을 때 그 꽃이 손에 쥐어져 있다면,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건가? 사무엘 테일러 콜리지. 자, 해빙 잇 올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이 책은 제가 밑줄을 그으면서 읽은 책인데요. 존 아사라프의 경험들이 생생해서 피식 웃음이 나기도 했고 깜짝 놀라기도 했어요. 읽어드린 삼 장, 사 장 외에도 공감할 만한 글이나 제게 도움이 될 만한 부분들이 많았고요. 만약 이 책을 읽고 싶다, 이 책의 뒷이야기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밑줄을 그을 수 있는 연필을 꼭 준비하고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로또에 당첨된 사람이 그 돈을 모두 탕진하고 다이어트에 성공했던 사람이 예전으로 돌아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내부에는 자동 조절 장치가 있어 우리를 계속 같은 환경에 머물게 하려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우리가 다른 삶, 꿈꾸는 삶을 창조하기로 마음을 정했다면 우리 내부의 자동 조절 장치를 초기화해야 해요. 그 초기화 또한 우리의 선택이에요. 우리의 자아상과 신념은 고정되어 있지 않고 우리의 선택에 따라 변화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우리의 삶을 설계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달라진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될지, 그 과정에서 무엇을 획득할지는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에게는 무한한 잠재력이 있다는 걸 항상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해빙 잇 올이었습니다.